안녕하세요. 압구정시골쥐 몸짱골리앗 모터쇼입니다. 오늘 내일 열릴 모터쇼를 위해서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조금은 우려하는 부분이 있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압구정시골쥐 모터쇼는 완벽한 방역 시스템 체계를 갖추고 행사를 진행을 합니다. 첫 번째로 처음에 들어오실 때 소독액으로 전체를 소독을 하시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열을 재는 기계들이 위치를 하고 있어서 37.2도 이하의 그 입장객들만 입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방명록을 완벽히 작성을 해가지고 감염관리에 대해서 저희가 철저히 관리 감독을 진행을 해서 코로나 사태 때도 철저한 방역 수칙을 지켜서 성공적인 개최를 이뤄냈다는 행사로 뒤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우리 시골쥐가 얘기한 것처럼 한 30분 전에 와서 방역팀에서 실사를 거치고 현재 이 위치에 필요한 물품이 얼마인가, 그 다음에 필요한 기계 대수는 얼마인가를 다 계산하고 갔어요. 그래서 방역 시스템 기계가 총 두 세트가 들어오고요. 1층에서부터 시작해서 이쪽으로 걸어 내려오시면 챔버를 거쳐서 1차 소독, 그 다음에 2차적으로 열 체크, 마지막으로 화상으로 또 열 체크, 이렇게 3단계 시스템을 거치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하지 말고 편하게 오시면 되고요. 제가 추가적으로 말씀드린 것들은 여기 한번 찍어주실래요? 네.
어우, 그냥 협찬해 주신 분들이 너무 많아.
네, 이쪽도 한번 찍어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우리 모터쇼에 후원을 해주신 아주 감사한 분들을 제가 한 분 한 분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마프라코리아 나와봐. 자, 여기 마프라코리아에서 하나하나 세차용품들을 후원해 주셨고요. 그리고 오렌지카스킨, 스테이지랩, 모토니티, 현대자동차 직업전문학교, 스피아코르크, 현대자동차 개인대리점 이명한, 세알남, 기코방향제, TMC, 벤츠 대구 중앙모터스, 클린카워시 청주 금천점, 하얀봄 물티슈. 보시면 저기 사인 <laughs> 물티슈만 30박스 보내주셨습니다. 물티슈만. 자, 그리고 차룸, 삼성렌트카, 오렌지라이프 이명센터장, 저예요, 저. 저예요, 저고요. 그 다음에 웰리스 동물병원, 아이팔 동호회 추현대, 청주 아이토모빌, 나인서클, 오창 내 차를 부탁해 본점, 부품나라 본점에서 정말 많으신 분들이 이렇게 뭐 하나 바라는 거 없이 정말 이 순수하게 모터쇼의 성공을 위해서 후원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잊지 마시고 한 번쯤 오시면 이렇게 보시고 그냥 뭐, 아, 감사하구나, 이 정도라도 마음만 생각해 주셔도 아마 이 사장님들은 좋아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터쇼가 좋은 일을 위해서 모인 만큼 좋은 사람들끼리 더 좋은 일들을 만들어 나가는 사회 모터쇼도 있을 수 있게끔 여러분들 많은 응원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